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재밌고 신비한 내가 성장하고 내가 발전하고 내가 조금 더 행복해지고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듣고만 있어도 그래, 이렇게 하면 성공하겠어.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와우! 이 강의를 듣게 된 건 행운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듣고만 있어도 부자 되고 성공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시간으로 오늘 여러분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18년차 리포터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6시 내 고향이 이제 대표작이고요. 네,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오늘도 이렇게 스트리밍하고 또 오후에는 생방송이 있어서 방송하러 갑니다. 제가 살면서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또한 만나면서 겪었던 많은 또 이야기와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또 성공할 수 있는지, 그 성공한 사람들의 노하우는 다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대로 우리도 함께 따라가면 될 수 있다는 거죠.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레시피대로만 음식을 만들면, 네, 배재상님, 네, 반갑습니다. 만들면 음식이 만들어지듯이 여러분들도 이 시간 저와 함께 한다면 뭔가 삶의 맛을 좀 잘 낼 수 있는 그런 조미료를 얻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조미료는 요즘에 인공 조미료 잘 안 쓰시죠? 이 시간은 천연 조미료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사람의 마음을 설득하는 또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설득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와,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것도 네, 아주 대박이에요. 우리 배재상님은 여기 전북권에 사시면 오늘 5시 40분에 투데이 전북을 보시면 오늘 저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제가 또 방송이 있는 날은 미리 또 이야기를 <laugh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쓰레기 우리 많이 버리죠. 어떻게 하면은 사람의 마음을 혹은 마케팅을 할 때 사람의 마음을 좀 설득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차근차근 공부를 하고 또 C약점을 A약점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네, 그리고 사장님과 부장님과 과장님께 어떻게 하면 좋은 인재로 훌륭한 직원이야, 훌륭한 부하 직원이야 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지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한 교수가요, 사람의 마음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실험을 해봤어요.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네, 설득을 시키는지. 그래서 학생들에게 강의실 쓰레기통에 이제 사람들이 쓰레기를 너무 함부로 버리니까 이런 문구를 써놓았습니다.
빈 깡통을 버리지 마세요. 1층 입구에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라고 썼대요. 처음에 자, 빈 깡통은 버리지 마세요. 1층 입구에 재활용 쓰레기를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런데 이 쓰레기통 앞에 써져 있는 이 문구를 보고 여기에 순응을 하며 쓰레기를 진짜 1층 쓰레기통에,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린 학생들은 한 40% 정도에 불과했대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설득시키기 위한 이 방법으로 스티커의 내용, 문구를 바꿨대요. 빈 깡통은 버리지 마세요. 1층 입구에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한 가지를 더 썼어요. 귀찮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한 가지 더, 플러스 알파 한 구절이 이거밖에 없어요. 귀찮겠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그랬더니 재활용 쓰레기통에 적극적으로 재활용을 해서 쓰레기를 버리는 학생들이 무려 80%로 껑충 올랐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바로 1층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라는 이 명령어 때문에 사람들은 1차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1차적으로 불쾌한 마음을 먼저 갖는다는 거예요. 명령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불쾌감이 드는 사람 그 두뇌에 그 작은 칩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 두뇌에는 먼저 이 불쾌감을 갖게 하는 그런 칩이, 두뇌 칩이 딱 들어있대요. 그 칩을 이 불쾌감을 삭제시키고 불쾌감을 위로하고 이 불쾌감을 괜찮아 괜찮아 라고 토닥토닥 해주는 그 언어, 그 마음, 그 배려의 그 한마디면 그 불쾌감이 드는 그 삐뽀 삐뽀 하는 그 경고등이 꺼진다는 거예요. 그 한마디가 뭐였냐면 귀찮겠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라는 이 한마디가요. 버려주세요 하니까 명령조였어요. 뭐야, 뭐 버리라, 뭐야. 사람들이 뭐 겉으로 지나치게 표현은 하지 않지만 무의식 중에 이 불쾌한 감정이 든다는 거죠. 그렇지만 거기에다가 사람들의 그 불쾌감이 들었던 삐뽀 삐뽀 빨간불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위로해주고 감정을 토닥토닥 해주는 거죠. 귀찮겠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이렇게.
그랬더니 40%에서 80%, 2배가 넘는 사람들을 설득을 해서 재활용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네, 사람의 마음을 설득시키는 원리. 여러분들 이런 원리를 좀 안다면 마케팅을 하는 문구, 네, 카피라이터를 할 때 굉장히, 네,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불쾌감의 신호를 끄게 하고 마음을 열리게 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한 가지, C 학점을 A 학점으로 바꿔놓기. 어떻게 할까요? A 플러스 학점으로. 교수님한테 달려가서 학점을 바꿔달라고 할까요? 우리도 학교 다닐 때 시험 보면 정정기간이 있죠. 교수님 일주일 정도 정정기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딱 지나면 결정되어 있는 내 학점을 어떻게 바꿀 수 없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면접을 볼 때 대학교 성적에 C 학점이 막 많다고 보세요. 보통은 사실 A 플러스, A, B, B 플러스. 보통 이제 성적이 좋은 사람들은 사실 이 정도만 받습니다. 그런데 사실 C 학점을 좀 받는다는 건 진짜 공부를 안 했다거나 출석을 안 했다거나 약간 약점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여학생이 이제 대학교 재학 시절에 면접을 보고 취직을 하려고 면접을 보는데 굉장히 많은 면접에서 계속 고배의 잔을 마시고 교수님한테 찾아와서 계속 하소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대기업들은 진짜 1000대 1이 넘는 곳이 있고, 그리고 신입사원 10명의 신입사원을 뽑는 방송사에도 9,000명이 넘게 이제 몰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학생이 이 교수님을 찾아와가지고 충고를 구하면서, 교수님 2학년 때 점수가 엉망이에요. 대부분 C 아니면 B거든요. 면접관이 왜 이렇게 성적이 나쁘냐고 물어보면 저 어떻게 하죠? 이렇게 자꾸 물어봤다는 거예요. 네. 근데 실제로 약간 면접을 볼 때, 1학년, 2학년, 보통 다 3, 4학년 때는 열심히 하니까 보통 한 1학년, 2학년, 2학년 정도의 점수에 조금 비중을 두고 면접을 좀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2학년, 대학교 2학년 때 좀 성적이 중요하대요. 지금 혹시라도 방송을 듣고 있는 대학교 2학년생들이 있다면 2학년 때 점수를 잘 관리를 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근데 2학년 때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다면 지금 이야기하는 이것을 여러분들이 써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면접관들한테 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C학점이 왜 있는지에 대해서. 뭐 아버님 병관 때문에 성적이 나빴다고 하면 될까요? 학비를 벌려고 파트타임으로 일하느라 공부를 못했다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면접관들 얼렁뚱땅 이렇게 넘어가려고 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통할까요? 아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면접관들의 마음을 설득시키는 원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면접관 앞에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설득의 원리가 나옵니다. 자, 면접관은 뭐예요? 여러분들의 서류를 보고 이 학생은 왜 이렇게 대학교 2학년 때 성적이 좋지가 않지? 라고 의문을 들겠죠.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나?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뭐 열심히 하지 않았나? 라는 걱정과 우려와 이런 학생이 우리 기업에, 우리 회사에 적합한 사람일까라는 약간 의구심이 들면서 약간 불쾌한 감정이 들 수도 있었다는 거죠. 이런 의구심, 걱정스러운 이런 빨간불이 켜졌을 때, 네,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진짜 최고. 제 점수가 나빠서 우려되시죠? 사실 저 자신도 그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라고 먼저 얘기를 꺼내세요. 왜? 성적이 나빠서 이 학생이 우리 회사에 들어와도 될 사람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과 걱정이 앞섰다는 거죠. 이 면접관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했을 때 먼저는 그 불쾌감과 의구심과 걱정스러운 그 마음을 뭐예요? 달래주고 얼러주고 배려해주는 말을 먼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 점수가 나빠서 우려되셨죠? 사실 저 자신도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이 걱정이 됩니다. 오케이? 네. 솔직히 분명한 인생 목표를 세우지 못하고 한동안 방황을 했습니다. 대학 공부도 피상적으로 보였죠. 그래서 대신 많은 책을 읽으며 생각을 거듭했습니다. 그 결과 인생 목표가 뚜렷해졌고 더욱 강한 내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학교 점수는 나빴지만 내면은 가득 차올랐었지요. 그 방황기가 없었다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현재의 저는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오, 이제 C학점을 받은 이 학생이 A학점을 받을 수, A 플러스 학점이 받을 수 있는 것만큼 마음을 돌려놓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뭐예요?
C를 많이 받아서 걱정하는, 우려하는, 약간 불쾌한 감정이 있는 이 면접관의 마음을 달래준 거죠. 인정해준 거죠. 토닥토닥 해준 거죠. 네, 제가 그런 성적을 많이 이제 가지고 있어서 많이 우려되시죠? 네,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지요. 네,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라고 먼저 딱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한마디. 진짜 별거 아닌데 이 한마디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시작점이 A 플러스로 완전히 그 자리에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네, 제가 이제 그 면접 코칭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진짜 이런 말 한마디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말은 여러분들이 사실 강의를 들었다고 해서 바로 나오지 않아요. 반드시 생활 속에서 이런 설득의 원리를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닥쳐왔을 때 자꾸 연습하고 이런 말투와 말의 성향으로 여러분들이 바꾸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예상되는 만약에 질문이 있다면 그런 예상되는 자기 약점에 대해서 이렇게 네, 준비를 해가면 아주 아주 더 좋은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장님과 뭐 부장님과 과장님께 사랑받을 수 있는 원리도 바로 이 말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뭐 신입사원이든지 어떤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뭔가 직장 상사가 혹은 사장이 우려하는 뭔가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그런 경우들 되게 많죠. 뭐 일에 대한 실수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 업무상 갑자기 이렇게 뭐 어려워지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상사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팁이 여기서 나갑니다. 저는 사실 이거 공부하면서도 너무 재밌고 진짜 이거 정말 대박인 거예요. 자, 이제 문제를 해결하고 왔어요. 두 종류의 직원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직원이. 한 명의 직원이 이렇게 왔어요. 사장님, 걱정 많으셨죠? 다행히 잘 해결됐습니다. 자, 두 번째 다른 직원은 사장님 걱정 마세요. 잘 해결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앞에서 이 설득의 원리를 자, 지금 이제 배웠죠? 여러분들 같으면, 여러분들이 사장님이라면, 여러분들이 부장님, 과장님이었다면 어떤 직원에게 더욱더 신뢰가 급상승하게 되었을까요? 빙고! 네, 사장님 걱정 많으셨죠? 다행히 잘 해결됐습니다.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잘 해결됐습니다. B라는 거죠. 그런데 보통은 우리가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사장님이 걱정하고 우려하고 있었어요. 걱정하고 있었다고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을 잘 할 수 있을런지 아닌지에 대해서. 그렇다면 사장님의 마음을 안심시키고 사장님의 신뢰를 더 얻기 위해서는 사장님의 마음, 그 마음을 얼르고 달래고 토닥토닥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네, 앞에 있는 A 직원처럼 사장님 걱정 많으셨죠? 다행히 잘 해결됐습니다. 똑같이 이야기했는데 한 직원에게는 그 신뢰도가 급상승한다는 거죠. 네. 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상대의 마음을 좀 설득하고 나의 약점, 내가 이제 뭔가 실수를 하고 내가 뭔가 약점으로밖에 보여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알잖아요, 내가. 저 사람이 왠지 나의 이것으로 걱정할 것 같아. 왠지 내가 이것으로 상대가 불쾌할 것 같아. 왠지 내가 가진 이것으로 상대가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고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이 있잖아요. 네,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들 얼리고 달래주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말이죠. 제가 사실 대한민국 1등 리포터잖아요. 뭘로? 키로. 키가 작은 걸로는 제가 대한민국 1등 리포터라고요. 사실 뭐 리포터를 하면서 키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 좀 불편한 건 있죠. 왜냐면 이제 인터뷰를 할 때 시선이 좀 맞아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일반인들보다 워낙 이렇게 좀 낮아지기 때문에 시선이 좀 아래로 꽂히는 경향이 좀 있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18년 동안 리포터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내가 키가 작아서 좀 사람들이 걱정하고 우려하는 부분들을 해주는 거죠. 해소시켜주는 거죠. 그 걱정과 우려를. 네, 저는 키가 작지만 힘이 좋습니다. 키가 작지만 목소리가 큽니다. 그래서 저의 별명은 슈퍼 땅콩입니다. 그래서 제 별명이 이제 슈퍼 땅콩인데요. 땅콩으로만 생각하면 너무 약하고 너무 작고 너무 조그맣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슈퍼를 붙이니까 슈퍼 땅콩이에요. 그냥 땅콩으로만 생각할 때는 굉장히 안쓰럽고 그냥 작고 조그만하다고만 생각하지만 거기에다가 슈퍼를 붙이니까 그 땅콩이라는 이미지를 확 감싸버리니까 이거는 완전 네, 땅콩이 초특급 네, 슈퍼 땅콩이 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저는 그렇게 또 방송을 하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런 설득의 원리를 좀 잘 활용을 해보셔서 면접을 보실 때나 혹은 여러분들이 좀 호감을 얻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런 설득의 원리를 통해서 상대방의 그 우려하는 그 빨간 신호등을 삐뽀 삐뽀 울리는 그 빨간 신호등을 얼르고 달래고 토닥토닥 해서 네, 초록색 등으로 깜빡일 수 있도록 네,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네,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와 너무나도 유용한 또 스피치의 원리, 사람의 마음을 설득하는 원리에 대해서 왓칭 효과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유용했다면 오늘은 이 구독 버튼 앞에 컵이 있었네요. 네, 오늘도 차 한 잔을 마시고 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금은 광고가 붙고 있지 않은 동영상이지만 나중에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광고가 붙기 시작하는 영상을 보신다면 스킵 누르지 마시고요. 5초, 10초만 더 투자하셔서 시간 조금만 더 투자하셔서 강의 들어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 준비하려고요. 네, 여러분들의 작은 정성과 사랑이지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따르릉 아줌마, 따르릉 TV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